오늘 17절과 18절 말씀을 우리가 지금 현재의 삶으로 고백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 사업이 망하고 내가 다니던 직장에서 퇴직을 당하고 내 자녀가 불치의 병이 걸리고 내 아내가 죽고 내 남편이 죽고 하루아침에 우리 집에 불이 나고 건강하시던 부모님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돌아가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기뻐하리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하박국은요, 미래의 구원을 바라보며 미래의 소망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지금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구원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 구원을 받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것을 기억하고 비록 두려워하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비록 나라가 망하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수많은 사람이 전쟁에 죽는다 할지라도 내 하나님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겠습니다라고 그렇게 함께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박국이라는 이름은 가슴에 껴안다는 그런 이름을 갖고 있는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감사주일로 지키면서 무엇을 감사할 수 있을까요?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박국은요, 전쟁의 두려움 공포 가운데 환난 날이 나에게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이런 환난이 없는 이날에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감사의 노래로 바꿔서 노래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전쟁을 우리가 직접 경험하지 않았지만 전쟁이 어떤가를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바벨론의 강한 군대가 남쪽 유다를 공격해 옵니다. 그런 가운데 바벨론과 유다가 전쟁에서 유다가 이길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벨론의 말발굽 아래 유다가 짓밟힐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두려운 소식 가운데 오늘 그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1장에서는 항상 우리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찾아와 주십니다. 그런데 하박국은요, 선지자가 하나님을 찾아서 지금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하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 거로 1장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서 2장은 아니 하나님, 그러면 유다보다 더 나쁜 바벨론을 들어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이 하나님, 그게 합당하고 맞는 것입니까? 라고 그렇게 항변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그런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는 16절 말씀에 하박국 선지자는 유다가 비록 바벨론의 손에 의해서 환난과 전쟁의 모습을 보게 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쟁의 공포 속에 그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창자가 흔들리고 뼈가 썩는 고통을 분명히 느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이 나면 온 나라가 쑥대밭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라가 쑥대밭 되는 것보다 더 큰 것은 하나님의 성전이 다 파괴되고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였던 예루살렘이 완전히 이방의 군대 말벌 아래 짓밟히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백성들이 목숨을 잃습니다. 아이도 노인도 젊은이도 모든 사람이 목숨을 잃고 아비규환처럼 그런 상황이 떠올려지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선지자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질문하고 기도하는 내용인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왜 우리가 이런 환난을, 왜 이런 고통을 당해야 합니까? 라고. 여러분, 환난과 고난의 이유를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을까요? 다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왜 내가, 왜 우리 가정이, 왜 우리가 이런 힘든 상황을 당해야 하는지. 근데 그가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서 그 기도의 속에 원망과 하나님 향한 의심의 눈초리가 있었지만 나중에는 감사의 기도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런 얘기합니다. 나무는요, 가뭄의 뿌리가 깊어지고 겨울의 찬바람에 단단해지고 여름의 폭풍우와 불볕더위를 견뎌야 잘 익은 탐스러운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듣습니다. 어머니는 해산의 고통을 통하여서 자녀에 대한 사랑이 더 깊어지고 부부는 함께 환난과 시련을 겪으면서 더 깊은 일체감을 경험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좋은 일보다 어려운 일을 함께 더 견디면서 훨씬 더 끈끈한 동지의 전우애가 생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시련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감사를 가져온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지금 환난을 통해서 심지가 견고한 감사의 찬양으로 그렇게 바뀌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감사할 수 있는 일이면 얼마든지 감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인데 선지자는 지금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읽었던 17절에 없으며라는 말이 몇 번 나온지 한번 나중에 읽어보면요, 총 6번이 나옵니다. 모든 것에 대한 상실이란 것입니다. 바벨론의 침공을 인해서 유다의 모든 땅이 황폐하게 되었다고, 모든 것들이 다 노략물이 되고 소출과 목축도 할 수 없는 그런 땅이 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없고 포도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가 없고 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다라고 지금 이 말은요, 사람이 생존할 필요한 것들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모든 희망이 사라진 그 상태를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풍족한 추수를 기대했지만 자신이 수고하고 노력한 것에 대해서 아무것도 거둘 수 없는, 여러분 우리가 간혹 홍수가 나거나 아니면 태풍 때문에 1년 동안 농사 지은 것들이 하루아침에 다 딱 없어지는 보면 그 농부들의 마음들을 우리가 충분히 보지 않습니까? 그 비닐하우스 크게 하신 분이 하우스가 다 무너져 버리고 하우스에 있는 모든 작물들이 다 그냥 물이 둥둥 떠 있는 걸 보면서 농부들이 가슴 치고 우는 모습을 우리가 방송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이것 이상입니다. 이것은 그냥 우리말로 하면 약과란 것입니다. 더 큰 고통과 고난이 다가온 것입니다. 그러면서 양과 소가 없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제사와 예배도 드릴 수 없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는 것입니다. 인생 가운데 가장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 중에 무슨 먹을 것을 우리가 어떻게 넉넉하게 공급할 수, 전쟁 중에 무슨 하나님을 향한 기쁨의 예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종교적으로 어느 하나 희망이 보이지 않는 절망적 모든 분위기의 상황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주저앉아 땅을 치며 통곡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할까요? 학교에 아침에 아빠 학교 다녀오겠습니다는 아이가 밖에 나가다 교통사고 나가서 죽었다는 얘기를 들으면요, 뺑소니 운전을 당했다는 얘기를 들으면요, 건강하던 사람이 그래도 한번 내가 그래도 건강검진 한번 받으러 가야지라고 갔는데 우리가 병원 의사가 길게 살면 3개월 정도 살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니, 내가 건강한데 내 하던 사업이 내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잘 했는데 다른 회사가 나에게 잘못 어음을 발행하는 바람에 내가 그거 큰 손해받고 회사가 부도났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마음이 들까요? 이런 우울하고 암담한 사회의 삶에서 그가 기뻐하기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아마 하나님 향해서 섭섭한 마음도 들 것입니다. 주님, 제가 교회를 사랑하고 열심히 섬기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우리 자녀에게, 나에게, 우리 가정에게 이런 위기가 온다는 것은 하나님 맞지 않습니다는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끔찍한 상황 앞에서 눈물겨운 고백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냥 한숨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주여, 주여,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습니까? 라고. 여러분, 고기는커녕 먹을 양식이 없는 것.
내가 먹을 것이 없는 것은 그렇다 치고 우리 자녀들이 먹을 것이 없는 걸 보는 부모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우리가 성경 예레미야를 읽었지 않습니까? 먹을 것이 없으니 자기 자녀들을 삶아 먹는 일들이 일어났다. 오늘은 우리 집 아이 삶아 먹었으니 내일은 너희 집 아이 삶아 먹자고 하는 그런 비참한 상황 속에 있는 것을 보면서 어떠했을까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오늘 선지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기쁨을 포기하지 마시고 감사를 포기하지 마세요라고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기쁨만 아니라 슬픔도 감사하십시오. 성공만 아니라 실패도 감사하라고. <coughs> 희망만 아니라 절망도 감사하라고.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하라고. 풍족할 때뿐 아니라 부족할 때도 감사하라고. 승리할 때만 아니라 패배할 때도 감사하라고. 건강할 때뿐만 아니라 육신의 질병과 아픔과 병마가 있을 때도 감사하라고. 살아있을 때뿐만 아니라 죽음이 와도 감사하라고. 아무것도 없어지며 심지어 자신의 가족의 생명이 없어진다 할지라도 목숨을 다해 감사하는 이 고백이 진짜 감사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감사를 아무나 한다고 그렇게 얘기하면 우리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감사를 고백했던 선지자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우린 아니 사람이면 못하지요. 아니라고. 선지자도 똑같은 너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고. 근데 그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뜨이니 이런 감사를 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서 감사할 수 있는 선지자를 보십시오. 18절 보면요, 즐거워하라 그럽니다. 아니, 즐거워할 게 있을 때 즐거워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즐거워하라. 히브리어로 엘로라는 단어는요, 시편에서 많이 사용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건 신뢰란 것입니다. 즐거워하란 말은 신뢰와 소망을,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내가 신뢰와 소망 가운데 있기 때문에 즐거워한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이 단어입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는 지금 전쟁으로 인한 생명권이 다 상실되고 흉년에 의해서 죽을 지경, 생존권이 다 박탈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보장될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 향한 신앙 하나밖에 없는데 그것 가지고 감사하라고 지금 이 얘기를, 근데 즐거워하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이란 것입니다. 여러분, 즐거워할 상황이 하나도 없습니다. 1도 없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고 즐거워하라라고 이걸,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한테 너무나 가혹하게 대하지 않느냐고 그렇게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이런 일들 가운데 감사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요, 힘이 빠질 때가 언제 힘이 빠집니까? 내 주머니에 돈이 떨어지고 내 하던 일이 잘 안 되고 내가 아프면 힘이 쭉 빠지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상황에서 우리 힘이 쭉 빠지는데 모든 것이 상실된 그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서 즐거워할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즐거워할 수 있다고.
여러분, 쉽지 않는 일들이지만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왜 우리가 감사가 잘 되지 않을까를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른 사람의 책을 보면서 세 가지를 함께 그 책을 보면 인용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작은 감사가 큰 행복을 가져온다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감사는커녕 늘 불평과 불만과 원망이 우리 삶에 잔뜩 꿰차고 있는 것들을 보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첫째는 욕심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 향한 비교의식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합니다. 비교의식과 열등감 때문에. 또 세 번째는 걱정과 염려 때문에 감사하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감사 생활을 못하게 하는 것은 욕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흔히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의 욕심은 너무 높아서 커트라인이 없는데 심지어 하나님조차도 사람의 욕심을 채울 수 없다라는 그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인간이 갖고 있는 욕망, 욕심이 얼마나 큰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채우면 채우면 만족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꼭 소금물을 마신 것처럼 계속 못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아파트 살 때 20평 살 때는 30평이 부럽고, 30평 살고 나면 50평이 부럽고, 자동차도 보면 처음에 티코 탈 때는 야, 티코도 좋았는데 조금 지거나 조금 전에 하면 야, 차가 그랜저도 있네, 그랜저 타고 싶고, 아니 제네시스 타야지 라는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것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채울 수 있을까요? 물어보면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를 간절히 원해서 그것을 갖게 되면 그것에 감사로 돼야 되는데 하나님 더 큰 것 주세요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소유함에 만족함에 감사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대 성경은 우리를 향해서 욕심과 감사는 함께 공존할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욕심은요, 사탄에게 속한 것입니다. 감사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한순간에 불평으로 바꾸는 능력이 있잖아요. 조금 전에 주님 감사해요 찬송 부르다가 돌아서면서 하나님 이래서 먹고 저래서 없어서 이래서 하나님 이게 뭡니까? 라고 그렇게 말하는 불평의 요소를 우리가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어느 정도 욕심은 있어야 되겠죠. 사람이 전혀 욕심이 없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욕심도 선한 욕심으로 있어야 되지 잘못된 허황된 욕심으로 채우려고 하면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우리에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자기 자신을 향해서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얘기합니다. 자족할 줄 안다는 것입니다. 아파트 10평에 살아도 감사, 30평에 살아도 감사, 티코 타도 감사, 제네시스 타도 감사, 못 타도 감사, 이 모든 것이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식들 보면서 그러잖아요. 그냥 아빠가 내 오늘 분명히 내가 학교에서 소풍 간다고 했으니까 한 10만 원 정도 주겠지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아빠가 딱 20만 원 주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오, 속았는데 괜찮네. 근데 10만 원 줄 줄 알고 있었는데 10만 원도 안 주고 딱 5만 원 주면 뭐라 그럴까요? 애게게? 5만 원? 부모한테 맡긴 것도 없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이런 모습들이 늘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것, 비록 다른 사람 볼 때는 보잘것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에 감사할 수 있는 삶이, 그것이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감사를 놓치는 것은 무엇입니까? 비교의식입니다. 여러분, 비교의식을 다른 각도로 보면 욕심입니다. 욕심이 또 다른 얼굴이 그냥 비교의식이라는 것입니다. 상대방과 자신을 끊임없이 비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친구보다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는데 아니 저 친구 잘 사는 거 보면서 배가 아픈 것입니다. 아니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성적 순으로 좀 잘 먹고 잘 살게 하면 좋잖아요 라는 생각이 들 때는 없었습니까? 공부 잘하셨습니까, 김 집사님? 공부 잘했으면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아니 공부로 하나님 우리가 먹는 인생을 살아가는 성적도 내주면 좋겠는데 뭐 저는 공부로 따지면 상위권은 아니었으니까 그래도 중간은 살 건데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늘 자신에 대한 열등감, 자기 비하가 우리에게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감사하지 못할까를 얘기할 때 비교하면서요, 내가 영적인 빈곤함에 빠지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상대가 나보다 별로 나은 것이 없는데 시집 잘 가가지고 저거 신랑 잘 만나가지고 떵떵거리고 사는 거 보면 배가 아프지 않습니까? 아니 학교 다닐 때 찌질이 못생기더만 공부도 못하더만 커가지고 성형수술하고 하더만 아가 이뻐져가지고 신랑 잘 만나가지고 저래 잘 살고 있고 나는 얼굴 한 번도 안 고치고 그래 살았는데 왜 이래 찌질이 못 사노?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냥 비교하는 그 순간에 감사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혹시 아마데우스라는 영화를 대부분 아마 다 보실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차르트와 살리에리의 생애를 통해서 비교의식이 사람의 마음을 얼마나 비참하게 만든가를 그 영화를 통해서 우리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살리에리는 당시 최고의 음악가였습니다. 물론 모차르트가 나타나기 전까지 많은 사람의 부러움과 존경을 한몸에 받았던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모차르트가 딱 나타나면서 자기의 음악 인생에 큰 위기를 당하게 됩니다. 비교하면서 인생의 불행의 늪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살리에리를 화나게 했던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자기는 밤잠을 설치면서 열심히 노력해서 온 힘을 다해서 작곡을 해서 곡을 만들었는데 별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지 못합니다. 근데 모차르트는요, 술 먹고 여자들하고 놀고 그러면서도 그냥 곡 그냥 쑥 서면 사람들이 그 곡 앞에서 찬사를 보내지 않습니까? 짜투리 시간에 취미 시간처럼 쩍쩍 그냥 악보 그렸던 거 보고 사람들이 모차르트 천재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더욱 비참한 것은요, 자기가 천재성을 알아보는 능력이 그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살리에리의 마음속에 모차르트가 천재라는 것을 그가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같은 사람이 음악 잘하는 사람 앉혀놓고 누가 잘하냐 물어보면 피아노 치게 하는 것도 들어보면 김 집사님 피아노 치는 거나 정 집사님 치게 하면 잘 비교 못합니다. 물론 김 집사님이 훨씬 잘 치겠지만 그냥 대충 듣고 정 집사님도 연습해서 치면 이 정도 안 치겠나 이렇게 하는데, 근데 천재성을 알아보는 그의 능력 가운데 모차르트를 보면서 늘 절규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왜 저에게 천재를 알아볼 수 있는 능력은 주셨는데 왜 모차르트와 같은 그런 천재적인 작곡 능력은 왜 하나님 주지 않았습니까? 라고 그렇게 원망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도 당대 최고의 음악가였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비교하는 그 순간에 그의 인생이 비참함으로 떨어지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이런 비교하고 이러면서 우리의 인생이 비참함으로 떨어진다는 것을 안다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탄이 그렇게 우리에게 늘 쑤시는 것입니다. 비교의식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하고 늘 비교하면서 쟤보다 내가 더 나은데라는 생각을 늘 갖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형편에 우리가 잘못해서 우리가 당하는 고통도 있을 수 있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허락하시는 이유도 우리 삶의 자리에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비교란 인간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어리석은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왜 이럴까? 나는 우리 부모 잘못 만났어. 우리 신랑 잘못 만나가지고. 여러분, 그러면 이때부터 우리 인생이 비참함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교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감사를 놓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요, 세상 염려 때문에 감사를 놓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염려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이제 제 나이가 되니까 친구들 만나면 얘기합니다. 노후 문제 잘 해결됐나 물어봅니다. 국민연금 많이 나오나? 개인연금 넣어놨나? 너희 집 맡기면 주택연금 얼마쯤 나오노? 별로 안 나오는 것 같고 국민연금도 얼마 안 되고 다 안 되니까. 그럼 우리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미 지금부터 염려하지 않습니까? 내가 노후에 어떻게 될까? 여러분, 오늘 밤에 하나님이 데려가면 끝나는데요. 그럼 우리가 계속 염려합니다. 뭐 먹고 살아야 되지?
어떻게 살지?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이 험한 세상 살아갈까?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것입니다. 세상이 종말이 오면 주님은 종말로 우리 자녀들을 데려갈 것입니다. 우리에게 허락한 하나님의 은혜 때는 우리의 감사하며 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든 것을 염려하면서 자녀들 인생까지 염려하면서 근심에 푹 쌓이지 않습니까? 어찌 보면 쓸데없는 근심과 염려 때문에 우리의 감사를 놓치는 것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럼 미래 일 앞당겨서 염려할 필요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인생 가운데 걱정거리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래서 잠도 안 들고 뒤척이면서 했는데 염려하며 근심하며 그렇게 밤을 지새우는데 그것이 해결이 되던가요? 아침에 딱 일어나고 내가 염려하고 근심하고 그렇게 했더니 내가 염려했던 근심이 싹 사라졌는 적이 있나요? 그대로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 염려 붙들고 근심하고 있다가 감사를 놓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근심과 염려라는 것이 슬그머니 다가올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말씀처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염려 때문에 우리 마음의 심령이 위축되고 짓눌리고 불안한 그런 현상이 되면요, 그때 하나님 감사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감사로 하면 우리 심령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열매가 없고 우리의 양떼와 소떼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라고 그 고백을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베푸셨던 하나님의 은혜 또한 감사하고 앞으로 우리에게 베푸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그러면서 감사의 삶을 바꾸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 신선한 바람이 하늘의 먹구름을 말끔히 걸어가듯이 감사하는 마음은 염려의 먹구름을 순식간에 없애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것, 그것으로 만족하고 다른 사람 비교하지 말고 염려 대신 감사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영국에요, 크리치 감독이라는 사람이 쓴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가는 평탄한 길에 조그만 구덩이만 있어도 하나님을 원망하고 사람을 원망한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가는 길이 캄캄하고 험할 때 작은 빛만 비추어도 하나님이 주신 빛이라고 감사한다. 화려한 궁전에 살면서도 왜 내 삶이 이처럼 괴롭고 비참한가 하며 얼굴을 찡그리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게딱지만 오막살이에 살면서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며 감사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조지 모는요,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했다고 불평하지 말고 당신이 받아 마땅한 벌을 받지 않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셰익스피어는요, 감사를 모르는 자식이요 독사의 혀만큼 잔인하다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 저는 한 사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지선아 사랑이라는 그 책을 통해서 이지선 자매 이야기를 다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음주운전한 사람 때문에 교통사고 당해서 온몸에 전신 화상을 입었던 그 자매입니다. 오늘 그 자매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매 어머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그 딸이 중환자실에 있을 때 하루에 3번 30분씩 그렇게 잠깐 면회하는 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딸을 만나러 갈 때요, 딸은 시종일관 엄마의 눈을 쳐다보았다고 합니다. 내 상태가 어떤 상황인지 온몸에 붕대를 칭칭 감고 있으니 내 상태를 알 수 없으니 엄마의 눈빛을 보는 것입니다. 중환자실에 들어간 엄마는 딸에게 아주 재밌는 얘기를 해주고 아무런 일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쉽게 말하면 쇼를 하는 겁니다. 연극을 하는 것입니다. 태연한 모습으로 눈빛 하나 흔들리지 않고 그렇게 딸을 만나고 난 다음에 병원에서 나온 어머니는 대성통곡을 합니다. 그리고 30분 동안 눈치채지 못하게 어머니는 온몸을 다해서 쉽게 말하면 연기자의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런데 그 딸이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옮겨지는 순간부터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왜요? 하루 종일 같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루 종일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그 딸을 지켜보는 엄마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너무나 낙심되고 절망스러워서 그래서 주님 앞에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제가 감사한 척 그렇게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진짜 감사가 안 되는데 주님 뭘 감사하겠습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이진 자매의 어머니의 마음속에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 감사 제목을 한번 찾아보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찾아보니 딸이 발은 그래도 조금 멀쩡했던 것 같습니다. 그 발을 씻길 수 있음에 감사했다고. 그리고 다음 날은 온종일 비록 내 딸이 큰 흉터와 상처 가운데 있지만 내 딸이 살아서 볼 수 있음에 감사하였다고. 또 그 다음 날은 하나님, 내 딸이 그런 불의 화상을 입었지만 눈은 다치지 않았으니 감사합니다라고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감사의 이유를 하루에 하나씩 찾아가면서 그 힘들고 힘든 시간을 견디어 나갔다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상황이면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벽 두드리면서 원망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왜 우리 자식에게? 왜 우리 가정에게? 왜 이렇게 일어나야 되냐고 그렇게 원망해졌습니까? 저도 남의 일이니까 이렇게 태연스럽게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나에게 이런 일이 닥치면 이지선 자매의 어머니처럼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목사라도.
여러분, 오늘 함께 감사주일을 우리가 보내면서 정말 낙심하고 꼬꾸라질 수 있는 일들이 우리 삶에 있다 할지라도, 망할 것 같은 일들이 내 눈앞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감사를 찾겠습니다. 감사주일을 통해서 내가 감사의 삶을 살겠습니다라고 그렇게 우리의 시선을 한번 주님께 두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감사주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우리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